안녕하세요, 미니미니와
개그맘입니다.
오늘은 개그맘과 제비뽑기 액괴 만들기 대결을 해볼 겁니다.
아, 대결, 대결! 제비뽑기는 어떻게 하실 거예요?
짜잔!
어, 이거 뭐예요?
이렇게 돌리면서 제비뽑기를 할 수 있어요.
어머, 이런 앱이 있어요?
먼저 여기 제가 적어놓은 재료 먼저 소개해드릴게요.
물풀, 문구점 액괴, 폼클레이, 클레이, soothing제, 수제 액괴, 문구점 액괴, activator, 펄가루, 차소염토, 엘머스글루, shaving foam, 물감, 글리세린.
문구점 액괴 두 개예요?
왜냐면 문구점 액괴는 많아야 더 재밌거든요.
아, 그렇구나.
그럼 바로 만들러 가볼까요? 고고싱!
고고싱!
순서는 먼저 가위바위보를 정해볼게요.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아, 또 졌어!
예!
다시 해. 자, 뽑아보세요.
네, 돌리겠습니다. 슈!
오!
과연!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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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뚜뚜뚜.
과연, 과연. 오! 클레이입니다! 제가 원하던 클레이예요.
와.
그러므로 저는 짜잔! 이 아이클레이를 사용해서 액괴를 만들어볼게요. 슈!
어, 나도 그거 하고 싶다.
내 거야. 먼저 물에 녹여줄게요. 제일 귀찮은 클레이 녹이기죠.
어, 한참 걸리겠네요, 미니미니. 그 사이 저도 뽑읍시다.
네.
자, 이제 개그맘이 뽑아보겠습니다. 슉!
빰빰빠라밤 빰빰
빰빰 빠라밤 빰빰 빠라밤 빰빰빰빰. 아! 아!
글리세린.
글리세린! 일단 글리세린을 넣어보겠습니다. <laughs> 어떡해. <laughs>
자, 이렇게 걸쭉하게 잘 녹였으니까 이제 다음 걸 뽑아볼게요. 자, 누르겠습니다.
빰빰빠밤.
오, 엘머스 글루.
어, 엘머스 글루.
진짜 저 좋게 나오는데요?
나도 그거 하고 싶다.
짠. 오, 짠.
음.
자, 그리고 섞어주겠습니다.
자, 이제 제 차례입니다. 슈. 슈슈슈슈. 어, 클레이!
오!
저도 클레이가 나왔습니다. 저는요, 미니미니와 다른 색깔 주황색 아이클레이를 넣어보겠습니다. 오, 물을 조금 넣어서 만들어보겠습니다. 어, 녹여야 돼요. 어우, 저도 시간이 좀 걸리겠는데요?
자, 이제 또 제 차례입니다. 저의 세 번째 재료는 오, 펄가루!
펄가루!
이 액점에 펄가루를 넣으라고요?
어, 아이고.
잘못 뽑혔다.
자, 이런 게 있습니다. 펄가루는. <laughs>
왜 좋아하십니까? 저희 경쟁자님.
진주펄, 핫핑크, 민트, 보라, 에메랄드.
한번 민트를 해볼까요? 자, 넣어보겠습니다. 슈! 한번 섞어볼게요. 오! 민트 우유가 있다면 민트 우유 느낌이에요. 조금만 더 넣어볼게요. 어? 너무 많이 넣었어.
어떡해. 큰일 났다, 큰일 났다.
Oh my god, 김치.
<laughs> 자, 섞어보세요, 미니미니.
어, 오, 그래도 나름 예쁜 색깔 된 것 같아요. 이제 개그맘 차례. 개그맘도 잘 녹였네요.
어, 정말 한참 걸렸어요. 잘 안 녹아서요. 음, 자, 이번에 또 다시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슉!
두두두두두두두두두.
오!
Activator! 어, 액티를 여기다 넣으면 될 것 같긴 한데.
사실 안 될 것 같아요, 제 생각엔.
어머, 미니미니 거는 이렇게 양이 많은데 저는 양이 이렇게 적어요, <laughs> 여러분. 오, 잘 섞어보겠습니다. 슈슈슈슈슈슈. 어, 여기 풀이 안 들어가서 안 뭉치는 것 같아요.
저 또 뽑아볼게요. 어? 오, shaving foam?
Shaving foam?
지금도 양이 많은데 여기다가 shaving foam을요? 자, 이 정도만 넣어주었습니다. 섞어줄게요. 오, shaving foam 냄새가, 어? 뭉쳐! 액괴가.
Shaving foam이 이렇게 뭉치게 한다고요?
새로운 사실. 완전히 뭉치진 않네요, 그래도. 개그만 뽑아주세요.
네, 이번엔 정말 잘 나와야 하는데. 뚜뚜뚜뚜뚜뚜.
물풀!
물풀! 아, 네, 물풀을 넣어보겠습니다.
개그맘에 필요한 게 나왔네요.
섞어보겠습니다. 뚜뚜뚜뚜뚜뚜뚜뚜. 오, 빨리 섞으니까 어, 더 빨리 뭉쳐요. 쫀득쫀득한 액체가 되었습니다. 자, 다음은 미니미니 뽑아주세요.
네.
오, 어? 또 폼클레이!
폼클레이! 한번 이 아이폼을 넣어볼게요. 진짜 오랜만이죠. 이거 진짜 옛날에 엄청 유명했던 건데.
이걸 넣으면 어떻게 될까요?
자, 이걸 넣어주겠습니다. 자, 섞어주겠습니다.
정말 희한한 액괴가 됐네요.
네, 이게 뭔 비주얼인지 모르겠어요.
<laughs> 아, 정말 제비 뽑기는 힘들어요.
맞아요.
자, 제가 뽑아보겠습니다. 슈슈슈.
오, 수제 액괴!
수제 액괴! 어, 어떤 게 있나요, 수제 액괴는?
빠밤 빠밤 빰 빠바바바 빠바바바.
이렇게 네 개를 준비를 해봤거든요. 한번 한 개 골라주세요.
아, 네, 그렇군요. 오, 이거는 펄이 들어갔군요. 자, 그리고 이거는 액점이네요.
네.
아, 그리고 이거 굉장히 색깔이 강렬한데요. 어, 이것도, 어머! 오, 투명투명, clear, clear, clear.
네, 이건 아이슬라임으로 만든 거예요.
오. 그럼 저는 이걸로 해보겠습니다.
네.
자, 요걸 좀 넣어보겠습니다. 얼마큼 넣어야, 아, 적당할까요? 저어보겠습니다. 슈슈슈슈슈슈슈.
오, 뭉치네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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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심하게 뭉치네요. <laughs> 오, 색깔은 변화가 없지만, 오, 막 빨리 젓기가 힘들어요. 오, 엄청 뭉쳤어요.
이제 제가 뽑아볼게요. 오, activator! 아, 저도 이제 뭉쳐야 될 때가 왔어요.
오,
슉슉슉슉. 짠! 이렇게 액티를 넣었더니 이렇게 뭉쳤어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짠! 이렇게 민트 피스타치오?
아, 마치 피스타치오 아이스크림에, 어, 하얀 눈이 내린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어머, 예쁘다. 어머, 한 입 먹어보고 싶기도 해요.
오, 거품도 잘 돼요.
오!
뭐, 나름 괜찮은 액괴가 되었네요. 그리고,
자, 제가 뽑아보겠습니다. 슉!
오!
문구점 액괴!
문구점 액괴!
부럽다.
같은 색깔 요걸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이 정도? 색깔은 같지만 좀 질감이 달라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좋아하는 손에 잘 안 묻는 액괴가 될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 어, 어떻게 되죠? 손에 묻네요. 용암손이에요. 자, 이렇게 반죽을 하다 보니까 손에 안 묻습니다. 드디어. 오. 어, 너무너무 부들부들해요.
이게 원래 손에 하나도 안 묻는 액괴인데.
<laughs> 오. 아, 역시 미니미니님이 만드니까 다르네요.
저도 해보겠습니다. 제발 문구점 액괴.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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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대박, 대박!
오, 대박이야! <laughs>
저도 문구점 액괴 진짜 하고 싶었거든요.
오, 근데 진짜 나왔어!
짜잔, 요 슬라임 유령 슬라임과 레인보우 슬라임도 넣고 이것도 넣어볼까요?
<laughs> 진짜 이렇게 많이 넣으려고? 이렇게 여러 개 넣을 수 있는 거였어?
음.
아, 그럼 나도 넣을걸.
먼저 휘핑크림 슬라임을 얘는 조금만. 이 레인보우 슬라임은 정말 찔깃찔깃한 젤몬 느낌이잖아요. 이것도 조금 넣고, 그리고 슬라임 유령 슬라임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 조금 넣고 한번 섞어보겠습니다. 아!
어, 점점 단단해지네요.
네, 저는 뭔가 다음번에는 천사점토 나왔으면 좋겠어요. 엄청 잘 부푸는 슬라임 느낌이에요. 자, 이제 개그맘 뽑아주세요.
슈! 구점 액괴!
오, 엘머스 글루?
아! 엘메스를 여기다 넣으면 어떻게 될까요?
더 단단해지는 거 아니에요?
넣어보겠습니다. 오.
오, 신기한 비주얼. 오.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말랑말랑해졌습니다. 우, 우, 우. 바풍이 될까요? 슈, 아유, 슈. 아,
한번 제가 거품해볼게요. 슈.
오.
저는 이제 뽑아볼게요. 과연 이번에는
뭐가 나올까요?
천사점토! 대박! 천사점토! 아까 나오고 싶다고 했잖아요, 제가. 저는 뭔가 다음번에는 천사점토 나왔으면 좋겠어요. 자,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이 새거. 이게 엄청 폭신해지는 점토잖아요. 자, 요 정도.
오,
오, 더 폭신해진 것 같습니다. 그쵸?
오, 그러네요. 우리 바꿔서 할까요?
괜찮아요. 자, 이제 다음은 개그맘 차례.
자, 제가 뽑아보겠습니다.
오, soothing 젤!
Soothing gel!
자, soothing 젤 넣어주세요.
자, 이 soothing gel을 넣어보겠습니다. 자, 섞어주겠습니다. 어, 더 말랑말랑해지는데요? 어, 그래도 손에는 묻진 않네요.
이렇게 해서 결국 저는 이렇게 폭신폭신한 액괴가 되었고,
저는 말랑말랑한 액괴가 되었습니다.
오른쪽 상단의 아이 버튼을 눌러서 누가 더 잘 만들었는지 투표를 해주세요. 저요, 저요.
개그맘 잊지 마세요.
폭신파들 모여라!
어, 말랑말랑파 모여주세요.
오늘은 이렇게 해서 제비뽑기 액괴 만들기 대결을 해보았는데요.
개그맘과 함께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꾹꾹꾹 꾹꾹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미니미니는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
Eventually.